관재가 있는 분들은 무언가가 내 앞으로 승소될 일이 더 많을 거야. 그쪽으로 많이 몰려갈 것이고.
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장마가 와서 굉장히 지금 여기가 습합니다.
지금 <laughs> 에어컨 틀어놨는데.
죄송합니다. <laughs> 부산에는 지금 좀 장마가, 그렇죠.
<laughs> 맞아요, 지금.
부산에 좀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장마가 왔습니다.
온다고 힘드셨어. 네.
자, 시청자분들 폭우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.
네.
자, 저희가 오늘 찍어볼 거는 24년 하반기 말띠분들 운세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. 근데 말띠분들 먼저 상반기에 좀 어떠한 희노애락이 있었는지 먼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말띠분들이 올 상반기에 금전으로 엄한 금전이 많이 나갔을 거야.
네.
그래서 금전으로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거야. 그래서 올해는 말띠분들 다른 거 없어요. 뭐 원래 말띠 자체가 강해요.
네.
여자든 남자든 강한 편이거든. 그래서 어찌 보면 또 오지랖도 넓은 게 말띠고, 차녀로 태어나던 차남으로 태어나던 장녀 역할, 장남 역할을 해야 되는 게 말띠들이에요.
네. 네.
그래서 굉장히 부지런한 띠 중에 하나거든, 말띠도요. 그래서 올해는 내가 금전을 손에 좀 넣을 수 있다?
네.
그런 단계로 들어와요. 가을에는.
오.
금전의 문이 열리기 시작할 거다.
자, 그럼 긍정적인 신호가 있는데요.
네네.
자, 하반기에 그래서 그러면은 어떠한 변화, 어떤 운기가 들어있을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하반기에는 올해는 내가 나하고 안 봤던 사람, 인간관계, 내가 싫었던 사람들, 그런 사람들하고는 이제 원만한 관계가 이루어질 거고, 또 이제 금전 같은 것도 이제 생각지도 않게 잘 풀려나간다.
네. 네. 네.
벌어도 자꾸 새나가요. 벌어도 끝이 없어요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. 그죠?
네.
이제 그런 분들이 올부터는 내가 지금 이제 그 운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씩 풀려나가는 운세로 들어와요. 그래서 금전에서 걱정 안 하셔도 돼.
그럼 금전에서는 걱정은, 금전은 좋다.
금전 좋아요.
자, 그러면 또 저희가 또 봐야 될 게 사람과의 인연이라든지 또 관재라든지 여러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. 그런 것들도 전반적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말띠분들,
네.
자, 관재가 있는 분들은, 응? 예를 들어서 지금 갖고 있을 분들도 계실 거 아니야, 관재. 그죠?
네.
여러 다양할 거란 말이야.
네.
관재가 있는 분들은 무언가가 내 앞으로 승소될 일이 더 많을 거야. 그쪽으로 많이 몰려갈 것이고, 흐름 자체가.
네. 네.
그리고 금전도 아까 말씀드렸죠. 또 말씀드리지만 금전도, 자, 내가 이제 나갈 일이 조금씩 차츰차츰 줄어들 거고, 그리고 저기 인간관계?
네. 네.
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것보다 옛날에 이 안 봤던 친구들이나 안 봤던 연인들, 다시 연락해서 다시 그러니까 새로운 인연줄보다 묵었던 인연줄이 다시 이렇게 원활하게 맺어지는 그런 인연줄이 들어와요.
네. 오. 그러면은 이 사람과의 인연에 있어서도 좀 어쨌든 새로운 귀인이 들어올 수도 있다 라는 말씀이신 거예요.
그렇죠. 예, 예.
자,
새로운 귀인이 들어와서 나한테 뭐 좋은 소식을 준다던가, 나한테 뭐 득이 된다던가 그래요.
네. 좋습니다.
말띠분들 사고수 건강수는 어떻게 보이시나요?
사고수, 올해 말띠분들이 사고수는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. 아마 말띠분들이 2, 3년 전에 굉장히 힘든 분들이 많았을 거야.
네.
그래서 요 한 2년 동안 힘드신 분들이 올 저기 한 봄서부터 갑자기 좋아지진 않거든.
네. 네.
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많이 나아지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2, 3년 전, 한 2년 전에, 3년 전에 힘드셨어. 통계적으로 보면은.
네.
그래서 올부터는 내가 아마 상반기 들어서서 아직까지는 뭔가 내 손에 뭐가 딱 집히진 않았어도 이게 이렇게 윤곽은 보이실 거예요, 아마.
네. 자, 그럼 말띠분들이 좀 어떠한 성격을 고치면은 더 대박날 수 있을까요?
너무 오지랖. 내가 아까 말씀드렸지.
네.
차남이든 차녀든 내가 장남 장녀 역할을 해야 된단 말이야.
네. 네.
자기 손으로 뭔가를 다 저기 마무리를 해놔야지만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들 하시거든, 말띠들은. 그러니까 그걸 조금만 줄였으면 좋겠어.
네. 좋습니다. 자, 말띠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신다면은 어떤 말씀 해주시고 싶으세요?
말띠분들은 한 2, 3년 전부터 2, 3년 전에 굉장히 힘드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. 근데 올부터는 조금씩 풀려나가는 그런 형국으로 돌아왔으니까 아마 기대하시고 화이팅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좋습니다. 자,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